오늘 연인도 같은 날 같은 시간대 이제 첫 방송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맞붙는 것에 대해서 약간 감독님도 배우분들도 부담감 없는지랑 소엽경만의 좀 차별화된 매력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더 구체적으로 좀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럼 감독님부터 대답해 주실까요? 부담은 없으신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거든요.
네, 부담이 왜 없을까요? 부담이 많이 되죠. 부담이 많이 되고 이제 연인 팀도 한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촬영을 계속 해오고 있다고 들었는데 요새 날씨가 정말 너무 무더워가지고 사극이기 때문에 아마 현장에서 더 괴로울 거예요. 그래서 그쪽 팀들 무사히 촬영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우선이고, 공교롭게도 저희 그 소방서 했었던 연출팀이 이제 그쪽에 넘어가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도 무사히 잘 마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근데 어쨌건 장르가 사극이고 저희는 현대극이라 아마 보시려고 하는 시청자분들도 조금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뭐 당연히 저 개인적인 마음에서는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를 더 사랑해 주셨으면은 하는 마음이고, 그리고 아마 시즌 1보다 시즌 2가 이야기를 물고 물고 몰아가는 재미가 더 있을 거라 오늘 밤 소방서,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를 보신 분들은 채널 고정으로 저희 거를 쭉 보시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간절하게 하고 있습니다.
네, SBS 새 금토 드라마 소방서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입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우리 배우님들도 한번 답변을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 김래원 씨부터 해주실까요? 부담은 좀 없으신지 괜찮으신지?
좀 몰랐어요. 제목이 뭐라고요?
<laughs>
진짜 몰랐어요. 누가 나와?
연인이라고 합니다. 연인.
누가 나와? 어? 어, 화이팅! 네.
파이팅! 네, 두 드라마 잘 되면 다 잘 되면 너무너무 좋죠. 예. 그럼요. 우리 손호준 씨는 그러면 우리 이 소방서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만의 어떤 차별화된 모습, 차별화된 점 뭐가 있을까요?
글쎄요, 잘 그 차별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는 잘 모르겠고요. 아무튼 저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고요. 그 모든 촬영 현장이 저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다들 열심히 임할 거고 자기 작품들이 다 잘 되기를 바랄 텐데 저희 또한 그 마음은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그쪽 팀들도 잘했으면 좋겠고 저희 그래도 저희 거를 조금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. 네.
네, 우리 또 두 공교진과 진욱의 답변을 들어봤고요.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시즌 1에서 시즌 2로 가면서 그 차별점을 또 궁금해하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을 또 우리 공승연 배우님이 해주실까요?
차별점이요?
네.
국과수가 본격적으로 이제 합류하게 되면서 사건이 더 커지고 범인이 조금 더 악랄해지고 교묘해지고 대한민국의 안전을 많이 위협할 만한 그런 재난 같은 상황들이 많이 펼쳐집니다. 시즌 1과 다르게 더 스케일이 커졌고요. 네, 그리고 이미 <laughs> 시즌 1에서 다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 호흡을 맞춰왔는데 시즌 2는 그걸 이어받아서 더 저희끼리 케미가 더 좋아져서 더 좋은 연기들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러면 우리 또 국과수가 특별히 네이밍에 붙었으니까 국과수 저희 한번 팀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즌2에서 뭐가 좀 더 달라졌는지.
네. 국과수는 시즌 1에서 법의학 관련된 부검신이 주로 많았다면 시즌 2는 사건들이 더욱더 강력해지고 막강해지면서 법의학뿐만이 아니라 법화학, 공학 등 다양한 법과학의 기술 수사 기법들이 보여질 예정이거든요. 정말 이런 드라마는 처음이지 않을까, 네, 확신하고요. 지켜보시면 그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시즌 1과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아마 더욱더 커지고 스펙타클한 어떤 스케일이 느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충분한 답.